이천이십오 년 일월 오일입니다. 오후 다섯 시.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코인키스입니다. 오늘 간단하게 어, 제 채널뿐만 아니라 다른 채널들에서도 뭐 이런 공격을 많이 받는데 뭐 이런 걸 궁금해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걸 제가 차단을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는 게 유튜브에서도 왜 손을 놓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뭐 이렇게 시작해서 숫자만 이렇게 바꾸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어, 댓글에다가 이런 암호화폐 이게 광고인지 사기인지 뭐 저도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뭐 알고 싶지도 않고, 근데 중요한 것은 그 댓, 어제 댓글 한 분이 단 걸 보고 이걸 제가 방송 주제로 하지 않을 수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이게 뭔가요? 이거 한번 해볼까요? 그런 댓글이 하나 있어가지고 저는 그것도 광고인 줄 알았는데 그거는 진짜로 궁금해서 <laughs> 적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특히 이제 젊으신 층들은 뭐 아예 관심을 갖지도 않고 끊겠지만 이 좀 이 디지털에 취약하신 이 연령층의 일부는 또 저런 거에 혹할 수 있거든요. 뭐 정말 괜찮다라고 하니까 괜찮은가 하고 지금 이미 검색해보고 뭔가를 하고 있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아, 근데 일 차적으로 보시면 이게 다 외국 계정이에요. 그러니까 외국 계정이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렇게 글을 올리면 이제 유튜브 운영자가 아, 뭐 차단을 하거나 아니면 삭제를 하거나 그럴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이 외국인이 한국 뭐 제 채널 같은 우리나라 채널에 유튜브 채널에 들어올 일도 없기 때문에 이분은 해킹 당하고 있는지도 모를 겁니다. 여러분 아이디도 네, 해킹 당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그래서 항상 그 유튜브 비번 같은 거 그런 것들은 항상 이렇게 조심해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댓글 달아둔 이유는 아마 이분 모를 겁니다. 그래서 댓글이라도 달아두려고 이렇게 했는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무엇이냐면 지금 아, 예를 들어서 투자의 손실, 뭐 투자에 있어서 뭐 주식도 마찬가지고 암호화폐도 마찬가지고 부동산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아니면 사업도 마찬가지고 네, 투자의 손실은 불가피한 겁니다. 네, 불가피한 것이, 왜냐하면 그걸 통해서 배워야 되니까 결국 그것이 좋은 경험 자산이 되거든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린 이유가 무엇이냐면 아, 내가 투자하다가 뭔가가 좀 이렇게 틀릴 수 있어요. 네, 그건 이제 자기의 멘탈로 극복하시면 나중에 좋은 경험 자산이 돼서 다음번에는 그런 실수를 하지 않게 되고, 그러면서 나의 이제 실력이 되면서 이제 여러분 투자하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보탬이 되는 거죠. 궁극에는. 단 전제 조건은 여러분이 이제 다시 일어설 수만 있다면. 넘어져서 이게 모든 게 다 마찬가지잖아요. 마찬가지잖아요. 성공에 있어서도 넘어지는 건 당연한 거고 실패도 당연한 거지만 그것을 이제 딛고 일어났을 때, 그리고 그것을 소중한 경험 자산으로 삼아서 다시 재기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을 때, 그런 힘이 있는 사람은 이제 잘 될 겁니다. 뭐 이런 비유를 들어도 괜-, 뭐 이렇게 좀 적절할지 모르겠지만 우리 타짜라는 영화 있었잖아요. 타짜. 타짜 그 우리 조, 조승우 출연하는 있잖아요. 저거 따 <laughs> 타짜. 타짜의 그 고니 주인공 있잖아요. 조승우. 고니 처음엔 돈 다 잃잖아요.
네, 뭐 이렇게 자기 누나 돈 훔쳐와서 이렇게 도박했는데 다 잃잖아요. 근데 결국 편, 편경장인가요? 네, 그분의 어, 이렇게 가르침을 받고 여러 차례 여러 해서 결국에는 진짜 말 그대로 최고의 고수가 되면서 이제 돈을 긁어 모으시게 되잖아요. 네, 그런 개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뭐 도박에 빗댄 것은 잘못됐다고 생각하지만요. 어쨌든 간에 그런 것이다. 근데 이, 이 빌드업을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이제 이, 이런 거는 제가 이게 어떤 취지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뭐 어쨌든 뭐 이렇게 유쾌해 보이진 않습니다. 뭐 그 정도까지만 표현하겠습니다. 왜냐면 공개 방송이니까. 근데 국내에서 사기를 당하는 건 잡기, 잡기라도 하지, 해외에서 사기 당하는 건 손쓸 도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특히 해외 사기는 정말 조심해야 된다. 뭐 한, 한때 엄청 유행했던 XRP 만 개 보내주면 이만 개로 돌려받는다라는 말도 안 되는, 네, 한 번만 생각하면 당할 사람이 없을 텐데 만 개를 보내면 왜 이만 개를 줄까요? 그럼 <laughs> 예전에 그런 제가 질문을 했더니 어, 브렛 갈링하우스가 라이브로 방송하던데요 라고 하던데. <laughs> 그렇군요. 네, 어제는 뭐 저도 이재용이 방송한 거 봤는데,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이 방송한 거 봤는데 <laughs> 눈에 보이는 게 진짜가 아닙니다. 엉뚱한 영상 틀어놓고 라이브라고 그냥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해외 사기는 손쓸 수가 없다. 그래서 이거 두 가지를 종합시켜서 여러분께 말씀드리자면, 저는 음, 정상, 그죠? 정도, 올바른 길로만 가면 네, 아무 탈이 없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이런 사기를 치려고 하는 그런 분들은 이제, 어, 조급함을 노리거든요. 조급함, 조급함을 노린다. 지금 리플의 가격이 여러분께서 보실 때 리플의 가격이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리플 가격이 삼천오백이십육 원 정도 되네요. 오늘도 살짝 소화 매물이 좀 나오고 있죠. 네, 딱 이렇게 하면서 거래량 딱 빼, 빠지면서 이렇게 되면, 예, 개인 투자자들이 삼천 원대에 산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굉장히 이 불안감과 초조함을 느낍니다. 조급함도 느끼고, 네, 그럴 때 조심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상적으로 정도를 통해서 큰 성과를 거둘 계획을 세우시면 된다. 이것이 오늘의 메시지입니다. 왜냐하면 누가 뭐라 해도 누가 뭐라 해도 이천이십오 년은 네, crypto의 원년입니다. 암호화폐의 원년이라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도널드 트럼프가 그렇게 만들었어요. 트럼프가 갑자기 마음 바꿔서 아 미안하다 아니다 뭐 이렇게 <laughs> 이야기하지 않는 이상 트럼프의 원년, 그리고 이미 어, 트럼프는 또 한다면 하는 사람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미 어, 저기 일론 머스크를 포함해서, 아니면 폴 애킨스 새로운 에스이씨 의장을 포함해서, 그리고 게리 겐슬러도 어, 사임, 일월 이십일 사임, 그리고 저기 그 캐롤라인 크렌쇼도 작년까지 임기 끝, 에스이씨 임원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됐기 때문에 이미 시스템이 이 완성이 됐어요, 거의. 이제 출범 일월 이십일 날 출범을 하고 취임, 취임이, 취임식을 하고 이제 첫 업무가 시작이 될 때부터 이제 가동이 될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하나 좋아지겠죠. 그리고, 어, 금리나 금리 인하를 일 년에 두, 두 번 한다고 했지만 그것도 상황에 따라 얼마든지 바뀔 수 있는 거니까 뭐 그것도 좀 여운을 남기고 싶고, 여러 가지 봤을 때 올해는 어떤 좋은 기회들도 많이 있을 수 있고 정말, 어, 그 큰 성과도 낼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주, 주위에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것들을 잘 기회들을 포착을 해서 또 여러분의 수익 또 큰 성과로 연결시킬 수 있는 그런 고민을 하셔야지, 엉뚱한 사람 말 듣고 그렇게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어 뭐 제가 뭐 이렇게 뭐 소주잔 뭐, 뭐 와인, 아, 이제 고량주잔 이야기하지만 안 사면 그만이잖아요. 네, 필요하신 분들은 구입하시면 뭐 좋은데 안 필요하면 안 사면 되잖아요. <laughs> 제가 야, 너 왜 안 사? 이렇게 하지 않잖아요. 그죠? 그런 부분들을 잘 생각하시면서 좀, 어, 실력을 조금씩 쌓아가면서, 네, 이제 연초니까요. 네, 실력 쌓는다는 거는 별거 없어요. 제가 이렇게 차트 뭐 이야기할 때 어쩌다 저쩌다 할 때, 아, 그렇구나 라고 한번 들어보시고, 아, 앞으로 어떤 것들이 있다, 어, 그것도 한번 들어보시고, 이렇게 다양하게 스펙트럼을 넓히면서 여러분만의 투자를 하시기를, 네, 바랍니다. 저는 저희 구독자, 구독자가 여러분께서 보시는 것처럼 많이 늘었습니다. 그리고 늘고 있습니다. 칠만 팔천삼백 명, 이제 십만 명을 향해서 네, 갈 텐데, 네, 저희 채널 구독해주신 모든 분들이 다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다. 그래서 저희 마음을 조금이라도 헤아렸으면 좋겠다. 어제 제가 추가 담화 발표 방송에서, 어, 오늘이 사 일이니까 제가 뭐 좀 잘못된 거라 이렇게 얘기했다가 어, 사 일이니까 십육 일 남은 거 맞지? 예, 저는 제가 말 실수하거나 잘못된 어떤 발언을 했을 때는 정정하고 정중히 저는 사과합니다. 예, 맞잖아요. 뭐 여기서 그거 가지고 트집 잡냐? 내가 뭐 이렇게 해야 됩니까? <laughs> 네, 이분한테 에너지 써야 됩니까? 죄송합니다. 한마디면 끝나잖아요. 믿음이 가네요. 네, 끝입니다. 잘못된 건 인정하면 되는 거고, 방송하다 보면 이렇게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단순한 산수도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생방송이니까. 예, 여러분은 생방송을 안 해보셨으면 모르실 수 있겠지만, 이 생방송 하면서 이렇게 어떤 걸 동시에 이렇게 사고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예, 그래서 이런 작은 실수도 또, 또 믿음이 간다고 해주시잖아요. 네, 그런 겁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투자를 잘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참고하시고 저희는 아, 내일 아침, 내일 아침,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안한 밤 되시고요. 내일 뵙겠습니다.